그 선물용이에요. 선물용 이렇게 나갈 거거든요. 선물용을 이게 이제 500g이에요. 그쵸? 500g이죠? 500g이면 요렇게 포장해서 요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또 여기에 이제 쇼핑백 있죠? 예쁜 쇼핑백까지 넣어서 드릴 거예요. 이게 이제 작년에 저희가 이제 했었는데 그 선물용 요렇게 해서 이제 이게 500g. 요거를 보시면 요거는 이제 먹기 좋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먹기 좋게 그래서 하나를 먹어볼까요? 맛이 어떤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좀 굳게 말리면 이게 이렇게 괜찮아요. 근데 좀 덜 말리면 이제 말랑말랑해요. 너무 말랑거리고 바로 들어가면서부터 말랑거리니까 요 상태. 그래서 조금만 있으면 자동적으로 이제 사르르 녹습니다. 이게 요게 이렇게 보시면 300g, 300g이에요. 요 하나에 300g인데 이렇게 보시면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300g에 이제 300g짜리가 포장용 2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포장이 되는 거예요. 이거 선물하시면 돼요. 요런 정과를 만들 거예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게 콩가루예요. 콩을 볶아 가지고 이제 방앗간에 가서 이제 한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밖에 내놓으면 몰랑몰랑해져요. 근데 이거는 밖에 내놓으면 안 됩니다. 드시기 전에 냉장고에 넣으셨다가 꺼내서 약간 노글노글해졌을 때 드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냉장고에 딱 넣었다가 어디에 톡 때리면 이게 톡 깨집니다. 그러면 그때 입에다 넣으시면 바로 몰랑몰랑해져요. 이게 도라지예요. 국내산 최고급 도라지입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는 그 도라지를 사가지고 대량으로 사가지고 할머니들한테 맡겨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깔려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게 인건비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건.
그러면 이 도라지를 설탕에 20일 동안 재요. 동대를 넣고. 지금 이제 도라지 정과를 만들려고 설탕물에서 뺐어요. 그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쪼글쪼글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정과를 만들 때 다시 부풀어요. 과정이. 그래서 딱 까가지고 한 15일에서 20일 사이에 동대를 넣고 설탕에 재놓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14kg예요. 이 통 하나가 14kg 가지고 이제 정과를 할 건데, 요렇게 보시면 이제 조청, 그 조청 쌀 조청이에요. 14kg에 3kg짜리가 3개. 왜 여기다 물에다 담궈놨냐 그러면 지금 추워요. 그래서 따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뜨거운 물에 지금 담궈 놓은 거예요. 쏟기 위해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물엿은 추우면 딱딱해져요. 안 따라져요. 그러니까 뜨거운 물에 이렇게 담갔다가 이제 따시면 돼요. 자, 이게 14kg를 이제 절반을 넣어놨어요. 7kg인가요? 맞죠? 7kg. 7kg에 3kg짜리 하나만 넣겠습니다. 그 쌀 조청. 그냥 조청이 아니라 쌀 조청. 그러니까 물엿, 그냥 물엿이 아니라는 얘기죠. 쌀 물엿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7kg에 3kg짜리 하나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딱 넣고, 물, 이거는 800이에요. 800을 2개, 자, 3개를 넣겠습니다. 물 3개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도라지 설탕에 재넣게 되면 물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엑기스물이. 요거 하나를 넣으시면 돼. 이렇게 물 3개, 그거 하나. 그래가지고 불을 켭니다. 처음에는 불을 가장 센 불. 그래서 이게 센 불에서 한 20분간 정도 끓입니다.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잠기게끔. 그래 이제 이게 거품이 생겨서 팔팔 끓잖아요. 그러면 이제 불을 중불에 놨다가 또 거품이 가라앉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소불로 들어가야 돼요. 소불. 중불도 아닌 소불. 소불로 이 물이 완전히 다 증발할 때까지 살살. 다른 분들은 팔팔 끓인 다음에 한 30분 끓여가지고 10분 쉬고 또 켜서 또 팔팔 끓여가지고 또 10분 쉬고 이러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소불로 놓으시고 다 쫄아질 때까지 한 번씩 이렇게 밑에 타지만 않게 한 번씩 저어주기만 하면 돼요. 살살. 제가 해보니까 한 5시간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부터 시작하면 4시간에서 5시간 사이. 근데 이제 색깔은 이 한 번 할 때마다 조금씩은 다르더라고요. 조금 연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진할 수도 있고. 근데 색깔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clears throat> 드시는 데는 색깔하고는 아무런 상관없어요. 엷어도 되고 진해도 되고. 근데 이제 진하게 되면 조금 딱딱하고 연하게 되면 조금 많이 부드럽고 그런 거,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해보면.
여기서 주의할 점, 국내산을 사면 아린 맛이 좀 덜해요. 근데 수입산을 사게 되면 굉장히 아려가지고 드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국내산을 사용하세요. 수입산을 사게 되면 그 아린 맛이 너무 강해서 좀 드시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이제 중불로 넘어가야 돼요. 중불. 이대로 놔두면 이제 넘쳐서 큰일 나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이제 정신없이 올라온다 싶으시면 불을 낮추셔야 돼. 색깔이 밑에 있는 것들은 색깔이 금방 변해요. 근데 위에서 있었던 거는 색깔이 하얀 색깔이 그냥 있어요. 그러면 밑으로 살짝씩 바꿔주세요. 지금 1시간이 됐어요. 이렇게 보이시면 이제 색깔이 좀 어느 정도 처음 색깔하고 틀리죠? 이게 약불로. 그래서 거품은 좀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담궈 주시고, 그리고 하얀 색깔이 있으면 좀 바꿔주시고, 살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색깔이 나오죠. 이렇게 다 쫄았어요. 불을 아주 약하게 하면 한 2시간 정도면 충분히 이제 이렇게 색깔이 아주 좋은 색깔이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 들어볼까요? 어떤 색깔인지. 이렇게 이런 색깔이 나와요. 그럼 이걸 이제 건져서 식기 전에 빨리 이제 채반에 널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이제 옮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채반에다가 받치셔야 돼. 다 됐으면 색깔 예쁘죠? 이렇게 채반에다가 이렇게 이제 건져야 돼요. 근데 건질 때 이렇게 채반에다가 요거는 주걱이에요. 보시다시피 이거 주걱입니다. 주걱을 놓고 이렇게 이제 그 연물을 빼야 돼요. 연물 빼고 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붙으면 안 돼요. 나중에 떼기 엄청 어려워. 그러니까 지네들끼리 몸끼리 붙으면 절대 아니 되옵니다. 우리 부사님이 지금 도와주신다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살, 이건 뜨거울 때 하셔야 돼. 뜨거울 때 안 하시면 이건 붙어가 지네들 몸에서 붙어가지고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생긴 대로 요렇게. 근데 몸에 붙으면 절대 아니 되옵니다. 왜냐? 띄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리고 색깔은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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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이제 하시고 밖에 건조하시면 한 3, 4일 정도 걸려요. 그런데 건조기에다 말리신다 그러면 70도에 놓고 10시간 하면 그냥 쫀득쫀득한 맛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식기 전에 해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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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에 하실 때는 이런 종이를 깔으셔야 돼. 그래야 안 붙어요. 그냥 채반에다 널게 되면 붙거든요. 그래서 요거 종이 호일이 있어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종이 호일을 이제 크린 종이 호일이라고 이거를 찢어서 이렇게 말리셔야 돼. 그러면 이제 이게 꾸덕꾸덕 하면 이렇게 다 떨어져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한 밖에다가 한 3일 정도 말리면 이게 꾸덕꾸덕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게 7kg 정도 되는 거를 이렇게 이제 말렸어요. 그러면 요렇게. 그래가지고 이게 보이시죠? 이게 그 냉동 보관하셔야 돼. 그리고 냉동 이제 드시고 싶다 하면 잠깐 내놓으면 이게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휠 정도로. 그죠? 이게 휠 정도로 말랑말랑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지금 영상 때문에 내놨는데 이렇게 말랑말랑하죠? 그러면 이렇게 딱딱하지 않아요. 그리고 아리지 않습니다. 잘못하시면 이 도라지를 숙성을 시키지 않으면 아려서 그 뒷맛, 아린 맛이 오래 가요. 근데 이거는 아리지 않기 때문에 끝맛은 약간 아린 맛은 있어요. 완벽하게 없진 않아요. 왜냐하면 특성상, 도라지의 특성상. 근데 한 20일 정도 숙성을 시켰다가 이렇게 하시면 아주 맛있는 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 이게 일주일 걸려요. 왜냐면 달이고 하루 말려서 콩 바르고 또 하루 말려서 이렇게 하고 또 포장하고 이러니까 일주일은 안 걸리고 한 5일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파트가 나올 때, 한 파트가 나오게 되면 많이는 안 나와요. 근데 대신 이제 이게 보시면 이게 도라지 정과 이제 만들어진 거잖아요. 굳혔잖아요. 이제 그 밖에다가 통풍 잘 된 데다가 말리면 이틀 정도로 말려요. 이틀에서 3일. 근데 이제 첫날은 하루 하고 콩을 발라놔야 돼요. 콩가루를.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이제 붙어요. 그러니까는 이거를 그 하루 말리고 그 다음에 콩가루를 묻혀서 다시 이제 이틀 정도 말려야지 이 상태가 돼요. 그리고 건조기에 넣게 되면 10시간이면 돼요. 근데 건조기에 넣게 되면 아무래도 그 조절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많이 그 딱딱할 수도 있고 덜 딱딱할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성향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딱딱한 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딱딱한 채로 말리시면 되고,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휘어지잖아요. 이게 휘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휘어지지 않으면 이에 붙고 딱딱해요. 그 대신 이렇게 놓으시면 그 대신 냉장고에 들어가야 돼요. 이게 딱딱하지 않으면 이제 밖에다가 그 온도 높은 데다 놔놓으면 그냥 흐느적 흐느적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흐느적거리지는 않지만 이제 요 상태가 아주 정상이에요. 이건 냉장고에 지금 안 들어간 상태예요. 그럼 요 상태가 아주 잘 말렸다고 보면 돼요. 딱딱하게 말려지면 툭 때리면 여처럼 툭 끊어져요. 그 대신 입에 들어가면 한참 걸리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끊어 드셔도 돼요. 끊어 드셔도 되고, 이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포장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되시면 포장을 하는 거예요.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이건 이제 원 상태 이대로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빼빼로 봉지에다가 이제 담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포장, 이거는 그 선물용이에요. 선물용 이렇게 나갈 거거든요. 선물용을 이게 이제 500g이에요. 그쵸? 500g이죠? 500g이면 요렇게 포장해서 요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또 여기에 이제 쇼핑백 있죠? 예쁜 쇼핑백까지 넣어서 드릴 거예요. 이게 이제 작년에 저희가 이제 했었는데 그 선물용 요렇게 해서 이제 이게 500g, 요거를 보시면 요거는 이제 먹기 좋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먹기 좋게 해서 하나를 먹어볼까요? 맛이 어떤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좀 굳게 말리면 이게 이렇게 괜찮아요. 근데 좀 덜 말리면 이제 말랑말랑해요. 너무 말랑거리고 바로 들어가면서부터 말랑거리니까 요 상태. 그래서 조금만 있으면 자동적으로 이제 사르르 녹습니다. 이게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300g, 300g이에요. 요 하나에 300g인데 이렇게 보시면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300g에 이제 300g짜리가 포장용 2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포장이 되는 거예요. 이거 선물하시면 돼요. 기관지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면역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면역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도라지, 그리고 이제 더덕 정과를 할 거예요. 이 도라지가 어느 정도 끝나면 더덕도 이제 할 거거든요. 계속 이제 올 겨울은 작년에도 그랬고 올 겨울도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이게 이제 처음 파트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올 겨울에도 열심히 이렇게 정과를 만들 거니까, 이게 그 요즘 밖에도 못 나가지만 또 이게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면역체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면역체를 증가를 시키려면 아무래도 간식서부터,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그 으쌰, 이거를 어른들에게 드려도 좋고 아이들한테도 좋아요. 이거는 아린 맛이 전혀 없습니다. 그 아린 맛이 없기 때문에 숙성을 보통 20일 정도 숙성을 시켜야 돼요. 도라지를. 숙성되지 않는 도라지를 만약에 정과를 냈다 하면 아려가지고 한 개 이상은 드실 수가 없어. 요거 한 개 이상은 드실 수가 없어, 아려서. 근데 이거를 숙성을 시키면 그 약성은 그대로 있으면서 아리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리지 않게 숙성을 시켜서 이제 정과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지금 이 상태는 어디다 놓고 그냥 드셔도 돼요. 요 정도의 말린 정도면. 근데 만약에 부드럽게 말렸다 하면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딱딱해도 괜찮다 하면 그냥 밖에 실온에서 그냥 꺼내 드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좋고 어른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선물용 아니면 본인이 면역체가 좀 떨어졌다 했을 때는 본인도 많이 드세요. 본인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면역체가 어느 정도 몸에 축적이 돼야 감기도 안 걸리고, 그리고 이거 드시면 이 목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올겨울 보현스님이 이거를 이렇게 선물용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서 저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긴 여정이었습니다. 이걸 찍는데 한 일주일은 걸린 것 같습니다. 뭐 이거를 그 숙성시켜서 또 달여서 또 막 1차 말리고 또 2차 말리고 3차 말리고 4차 포장하고 빼빼로 봉지에다 4차 넣고 요거에다 5차. 아따 무지하게 힘듭니다. 그래도 우리 모든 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해봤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